자, 귀마 대 원앙마 장기입니다. 자, 마 올라가고, 자, 면포. 자, 찾길 열고, 자, 마 올라갑니다. 자, 이게 포 활용도를 높이려면 마가 빠지긴 해야 되는데, 자, 저는 그냥 형태 잡고 있고요. 왜냐면 상대는 이 포 활용이 안 되니까 결국엔 마가 나와야죠. 장기 둘 때는 항상 제 장기판을 보는 게 아니고 상대 장기판을 보고 상대 기물의 움직임을 보고 수읽기를 해야 돼요. 자, 땡겼습니다. 자, 이거는 글쎄요. 그냥 중앙으로 조를 모을 수도 있고, 차가 여기 가서 요거 달라 이렇게 붙이면 상관없는데 이렇게 붙이면 뭐 포가 때릴 수도 있다. 근데 뭐 포가 때리고 차가 잡으면 포가 이렇게 양차 씌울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그렇게 신경을 안 쓸게요. 아마도 이렇게 올린 다음에 중앙으로 당겨 올려고 할 것 같아요. 면상이다 보니까 중앙을 좀 튼튼히 하기 위해서 조를 올린 다음에 이렇게 하지 않을까. 자, 요 자리 왔네요. 자, 이거는 낚시를 하겠습니다. 요렇게 붙여갖고 혹시라도 포가 병을 때리면 때리고 자꾸 차가 맞아보면 포가 요렇게 씌워서 양차. 그러니까 요거는 꼬시는 거. 잡아라. 안 잡네요. 아마도 이 조를 가운데로 붙이려고 할 거예요. 왜? 면상의 특징, 면을 튼튼히 한다. 조를 가운데로. 그죠? 자, 그럼 저는 이 조를 한번 계속 밀어볼까요? 나중에 포가 이렇게 올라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포가 졸 때리고 포가 졸 때리고 이런 거는 신경 쓰지 말자고요. 바꾸자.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잡으면 졸로 잡을 수도 있겠지만 이런 경우는 마가 잡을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서 이제 마가 이런 자리 들어올 수 있다. 약간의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 붙어 보자고요. 뭐 병, 거, 병 걸린 것보다 일단 포 걸리는 게 더 아프니까. 뭐 포가 이탈하면 이제 포로 말을 때릴 수도 있다. 뭐 그런 거고요. 자, 요 자리 안 뺏기겠습니다. 자, 잡아주고 이러면 차가 한 칸 들어서나요? 마가? 자, 포가 이렇게 이탈하면서 차 한번 걸고 포가 또 뭐 이렇게 이탈하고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 마는 이렇게 들어갔다가 견마찰 수 있고요. 차라리 포가 가지 말고 마가 들어가서 양병 거는 게 낫지 않았을까? 지금도 얘가 갈 데는 없네요. 속상하네. 자, 얘 어떻게 살리죠?
얘 어떻게 살려? 지금으로서는 얘를 살릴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 자, 포가 가서 마 걸어줍니다. 자, 마 어디 가요? 갈 수 있는 곳이 여기, 여기 두 군데밖에 없어요. 근데 이 자리는 제가 미는 수에 죽는 자리예요. 자, 이번에는 마가 가서 뒤에 있는 졸 한번 걸어볼게요. 이렇게 붙일까요? 이렇게 붙일까요? 이렇게 붙이네요. 자, 여기 가서 마가 가서 중앙 중앙 한번 걸어볼게요. 근데 이거는 마가 상 때리면 뭐 사가 잡고 포가 잡고 이럴 수도 있는데 지금 먼저 포가 차를 씌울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마가 상을 때릴 수는 없죠. 근데 먼저 때렸는데 포가 씌우는 거는 제가 마장치고 도망갈 수 있으니까. 차가 올라왔습니다. 요거 때리지 말라고. 자, 그러면 면포 이탈해 갖고 요거 노려줍니다. 올리나요? 자, 중앙상 나가서 잠깐만요. 만약에 중앙상 나갔는데 상대분이 얘를 밀면은 마가 죽어요. 그러면 마가 죽으니까 손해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냥 때립니다. 때리고 잡고 면상 그냥 깨버리고 나중에 다시 면포 갈 겁니다. 자, 그냥 면포. 자, 상 공짜인데요. 상 공짜. 자, 중앙상 나가서 차 걸어주고 차 한 칸 내려가는 게 좋아요. 지금은요, 어차피 얘는 못 살려요. 그쵸? 원래 상대분 만약에 한 칸으로 빠지거나 그랬으면 제가 요거 안 잡고 요거 잡으려고 한 거예요. 원래 계획은. 차 가서 마달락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가 때리고 마가 잡았을 때 차가 잡을까? 그럼 마가 면마 가겠다는 거네. 차가 내려가서 포 묶고, 일단 뒤로 빠지면 상대분 포가 이렇게 넘어갔다가 이 자리에 올 수 있고, 근데 넘어가면 그때 때려서 마가 잡게끔 하고 포다리 끊고 그때 때려도 되니까 상관없고, 뭐 찻길이 확보됐네요. 근데 지금 찻길보다는 상이 나오고 포가 들어가. 근데 이게 상이 나왔을 때 그때 내려가서 포를 묶고도 되는 거니까 지금은 가운데로 당겨서 지금 말을 지켜주는 게 이 졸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당겨서 이거 공략하면서 마 달란다. 그리고 상대분 포가 지금 모양이 별로 안 좋잖아요. 자, 이러면 상 빠지면 뭐라고 했어요? 포가 이렇게 빠질 수 있다고 했죠. 상 빠지면 제가 여기 공격하는 게 아니고 여기를 누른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원래부터 누르려고 했는데 급한 게 아니니까 안 눌렀다가 상대가 상 빠지니까 바로 가서 눌러주기. 이러면 이게 아니야. 자, 일단 다음 수 여기 땡겨갖고 졸병대. 자, 이거는 상대분도 이거 땡겼을 때 이거 잡고 이거 지키겠다 그 소리잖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때리면 공짜죠. 마가 잡으면 포가 이거 잡고. 잠깐만요. 마가 잡으면 마가 이렇게 들어오겠다는 거죠. 그래서 양포를 건다네요. 자, 이러면은 당황하지 마시고요. 당황하지 마세요. 저 당황 안 했어요. 그냥 마가 나가서 조를 걸어줍니다. 마가 들어와도 그냥 여기를 때려버릴 거예요. 솔직히 살짝 당황했는데 <laughs> 마나가는 수가 있으니까 어, 당황 안 한 척. 마가 들어오면은 그냥 이거 때린다. 마가 때리면 뭐 차가 마 잡아도 되고 마장 쳐도 되고 뭐 사로 그냥 마 잡아도 되고. 자, 옆으로 빠졌습니다. 이거는 글쎄요. 이거 잡았을 때 일단 이 마가 걸리니까 빠지신 것 같고요. 자, 잡고 마 못 들어오죠? 막길. 마가 이렇게 가나요? 아하. 자, 이거는 실수죠. 죄송합니다. 실수 아니네. 포가 말을 때리면 상으로 잡아야 돼요. 상으로. 마장 치면 마가 잡는다. 아, 이 마가 좀 아까운데. 자, 한번 버틸게요. 자, 실수 나왔죠? 실수. 차로 상을 잡으면 마가 못 잡죠? 마가 잡으면 마장의 외통수. 잘 두시다가 요거는 실수입니다. 자, 포가 말을 때릴 수도 있다. 뭐 그런 소리네요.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붙어볼까요? 별로네. 근데 일단 제 차가 걸렸으니까 제 차는 도망을 가야 돼요. 차 그냥 어차피 이거는 포로밖에 못 잡는데 포가 잡으면 그냥 병 땡기면 어차피 상대도 포가 죽잖아요. 상대도 포가 죽으니까. 차가 와서 같이 포 달라고 해도 제가 먼저 때리면 차가 선수로 걸리니까. 차가 그리고 이탈할 수가 없죠. 장군의 외통이라서. 자, 어차피 상대분 포는 도망, 도망을 갈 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지금 차 이렇게 빠져갖고 마달라 이 자리 요게 좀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아니면 막 포가 사 때리고 사가 잡으면 때리고 궁으로 잡으면 막 잡고 막, 그건 좀 무리수가 될 수 있으니까 그냥 무난하게. 어차피 포는 도망 못 가요.
졸로 포 잡으면 차가 잡으신다. 병으로 맞아보면 포가 돌아간다. 자, 포로 사 때리면요. 자, 포가 사 때렸을 때 사로 잡으면 병으로 포 잡으면서 차가 죽습니다. 그러면 포가 잡으면 궁으로 잡을 확률이 높아요. 안 그러면 차가 포 때리니까 궁으로 잡을 확률이 높고요. 자, 요거 잡으면 일단 차가 병 잡을 거고요. 다음 수 여기 장군 한번 칩니다. 그러면 면마 가겠죠. 면마 갔을 때 장군 치면 수비 안 될 거예요. 이제 이거는 수비가 안 되는 형태. 차라리 궁을 옆으로 틀어야 될 겁니다. 궁을 옆으로 틀면은 그나마 조금 버틸 수는 있어요. 자, 이러면 외통수 나올 거예요. 자, 왜냐? 자, 이렇게 장군 쳤을 때 궁이 빠질 곳이 없어요. 이 자리로 빠지면 차가 사 먹으면서 외통, 밑으로 빠지면 차가 마먹으면서 외통, 궁이 천궁 가면 여기 장군 치고 궁 빠졌을 때 차가 맞아보면서 외통 선수. 수비가 안 됩니다. 자, 이거 잡았을 때 여기 장군의 외통이기 때문에 포 먹을 시간이 없어요. 이 장군 외통수 어떻게 막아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가 이제 면 막았을 때 장군 치면은 궁이 갈 데가 없다는 거예요. 밑으로 내리면 요 장군 사 못 닦고 궁 틀면은 차가 사 먹으면서 외통수. 그리고 반대로 이 자리로 빠지면 그냥 요거 먹으면서 장군 들어가면 차가 마먹으면서 장군 외통수. 그래서 이거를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